갈라파고스 가마우지의 특징. 키는 최대 일 미터, 몸무게는 최대 오 킬로그램이나 되는 커다란 몸을 가지고 있지만 날개는 몸 길이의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아요. 날씨에 따라 이동하는 철새도 아니고 갈라파고스 가마우지가 사는 곳은 먹이가 풍부하고 천적이 없어서 날지 않게 되어버렸고 점점 날개가 짧아져 버렸어요. 갈라파고스 대표 수영선수. 갈라파고스 가마우지는 수영을 아주 잘해요. 그래서 배가 고프면 물속으로 들어가 물고기나 문어 등을 잡아먹고 산답니다. 수영을 하고 나면 양쪽 날개를 쭉 펴고 물에 젖은 깃털을 말려야 돼요. 체온 유지를 위해 꼭 해야 하는 자세예요. 갈라파고스 가마우지의 번식. 먹잇감이 풍부한 칠월에서 시월 바닷가와 가까운 곳에서 알을 낳아요. 한 번에 두세 개의 알을 낳고 암수가 함께 알을 품는답니다. 사라져가는 갈라파고스 가마우지. 평화롭게 살고 있던 갈라파고스 가마우지는 최근 심각한 바다 오염으로 인해 물고기가 사라져 굶주리게 되면서 멸종위기에 처했어요. 여러분, 갈라파고스 가마우지가 계속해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바다가 오염되지 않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요.